Stop! Oh yeah, wait a minute, Mr. Postman.
Wait a Minute Mr. Postman 32 카운트 pole 댄스입니다. Tag 16 카운트 Intro 부분과 네 번째 wall 끝나고 12시에서 16 카운트 tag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Tag 16 카운트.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메인 댄스 오른쪽 옆으로 오른발 차, 차, 차. 왼쪽 4분의 1 왼쪽 옆으로 왼발 차, 차, 차. 오른발 kick ball change 두 번. Kick ball change. Kick ball change. 섹션 2 오른쪽 옆 차, 차, 차. 왼쪽 4분의 1 왼쪽 옆 차, 차, 차. 오른발 부교 스텝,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섹션 1, 2 카운트 하겠습니다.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and 2, 3 and 4, 5, 6, 7, 8. 섹션 3 왼쪽으로 4분의 1, 8분의 1씩 두 번 나눠서 pedal turn. 한 번, 두 번. 오른발 jazz box together. Cross back side together. 섹션 4 오른쪽 모서리로 대각선 오른발 스텝 together 스텝 터치. 왼쪽 모서리 대각선 왼발 스텝 together 스텝 터치. 섹션 3, 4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전체 카운트 하겠습니다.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and 2, 3 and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끝.